더 지금 청와대에서 금방 여기에 연락이 왔는데 지금 계엄령을 준비한다고 하는 연락이 왔습니다.
이 시간부터 지금 청와대에서 여기에 연락이 왔는데 지금
여러분, 계엄령을 한다고 우리를 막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이것은 당신들이 그동안 계속 거짓말로 써들었던 그리스식 광장 직접 민주주의가 이루어진 것이야. 그러므로 이 시간부로 의결합니다.
이 시간 의결합니다.
우리 국군, 경찰, 공무원, 법원, 이 모든 단체들은 정중동을 하시고 경거망동하게 계엄령에 참여하거나 하실 분들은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국군, 경찰, 이 모든 단체들은 정중동을 하시고 경거망동하게 계엄령에 참여하거나 하실 분들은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경찰 공무원들은 정중동할 것을 선언한다.
그러므로 우리 경찰 공무원들은 정중동할 것을
동의했습니까?
동의하십니까?
아니라면 아니라 해주십시오.
아니라면 아니라 해주십시오.
없지요? 통과했습니다.
없지요? 통과했습니다.
네. 선언한다가 아니라 의결한다로 하고 해, 해달라네요.
선언한다가 아니라 의결한다로 하라고 해, 해달라네요.
의결합니다.
의결합니다.
일곱 번째로 박근혜 대통령을 거짓으로 탄핵을 시킨 주사파 언론들에 대하여 경고합니다.
일곱 번째로 박근혜 대통령을 거짓으로 탄핵을 시킨 주사파 언론들에 대하여 경고합니다.
앞으로 언론들이 가짜뉴스를 한다든지 팔월 십오일 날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자리가 케이비에스가 삼천 명 모였다고 보도했습니다.
앞으로 언론들이 가짜뉴스를 한다든지 팔월 십오일 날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자리가 케이비에스가 삼천 명 모였다고 보도했습니다.
인간입니까?
인간입니까?
개새끼입니다.
지난 토요일 날 서초동에서 통일병들이 촛불 모인 것을 이백만 모였다고 모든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서초동에서 통일병들이 촛불 모인 것을 이백만 모였다고 모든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인간입니까?
인간입니까?
앞으로 대한민국 언론들은 한없는 언론의 자유를 보장하되 가짜뉴스, 국가를 붕괴시키는, 그리고 대한민국을 해체하는 이러한 언론들은 처벌할 것을 여러분 국민의 이름으로 동의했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언론들은 자유를 보장하되 가짜뉴스, 국가를 붕괴시키는, 그리고 대한민국을 해체하는 이러한 언론들은 처벌할 것을 아니라면 아니라 해주십시오.
통과했습니다.
통과했습니다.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자, 이 법은 이것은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자, 이 법은 이것은
어, 오늘날 대한민국을 이렇게 혼란케 했던 많은 단체가 있지만은 사실은 지금 경제에서 활동하는 민노총을 비롯한 노동운동자들이 이것은 헌법을 초월한 행위를 해서 대기업이 지금 다 외국으로 나오고 있고 자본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어, 오늘날 대한민국을 이렇게 혼란케 했던 많은 단체가 있지만 사실은 지금 경제에서 활동하는 민노총을 비롯한 노동운동자들이 이것은 외국으로 나오고 있고 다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향후 오 년 동안은 노동운동을 전개한다!
오 년 동안은 노동운동
동의하십니까?
네.
아니라면 아니라 해주십시오.
아니라 해주십시오.
자, 역시 통과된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역시 통과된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조, 대한민국 하신 이승만 대통령, 어느 나라의 대통령의 이름을 딴 기념관이 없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대한민국을 건국하신 이승만 대통령, 어느 나라의 대통령의 이름을 딴 기념관이 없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다른 나라 같으면 다 공항 이름도 케네디 공항, 다 루스벨트 공항 다 있는데 이승만을 죽인 것입니다.
다른 나라 같으면 다 공항 이름도 케네디 공항, 다 루스벨트 공항 다 있는데 이승만을 죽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동안에 실수한 게 있어요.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동안에 실수한 게 먹고 살라고 이승만을 죽이는 것입니다.
먹고 살라고 바빠서 이승만을 죽여놓은 것입니다. 이승만을 다시 부활시켜야 되겠습니다.
이승만을
오!
그러므로 오늘 대한민국 전 국민들이 법적인 요건을 갖춰서 한 사람이 돈 만 원씩을 내면 오천 원입니다.
전 국민들이 법적인 요건을 갖춰서 한 사람이 돈 만 원씩을 내면 오천 원입니다.
이승만 기념관 설립을 여러분 동의하셔 주십시오.
이승만 기념관 설립을
동의하십니까? 아니라면 아니라 해주십시오.
아니라면 아니라
통과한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이 앉은 이 자리가 그동안에 광화문 광장으로 불러왔는데 이 자리를 이승만 광장으로 명칭을 확실히 할 것을 동의하십니까?
이 자리가 그동안에 광화문 광장으로 불러왔는데 이 자리를 이승만 광장으로 명칭을 확실히 할 것을 동의하십니다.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역시 통과했습니다. 심각한 법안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이 땅에 들어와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십육일 날 들어와서
이승만 대통령이 이 땅에 들어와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십육일 날 들어와서
완전히 남로당 박근혜가 나를 틀어매는 걸 보고 세 가지를 외쳤습니다.
완전히 남로당 박근혜가 나를 틀어진 걸 보고 세 가지를 외쳤습니다.
첫째, 따라서 합니다.
첫째, 따라서 합니다.
전향하라.
전향하라.
다시요. 전향하라. 둘째는 전향하기 싫으면 너희들이 원하는 나라가 세워진 곳이 있어.
둘째는 전향하기 싫으면 너희들이 원하는 나라가 세워진 곳이 있어 북한으로 가랍니다.
북한으로 가랍니다. 가라. 따라서 합니다.
가라.
가라.
따라서 합니다. 가라.
고영주 변호사님이 이 법을 추진하고 있는데 북한 이주법, 북한이 좋은 사람은 북한으로 이주하는 이주법을 여러분 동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고영주 변호사님이 이 법을 추진하고 있는데 북한 이주법, 북한이 좋은 사람은 북한으로
동의해 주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아니라면 아니라 해 주십시오.
아니라고 통과했습니다.
통과했습니다. 자, 다음은 이건 조금 생각하면서 들어봐야 됩니다.
이건 조금 생각하면서 들어봐야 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세계 제일 나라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방법 하나가 있습니다.
방법 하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지금 전 세계는 사실은 기독교가 다 지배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지금 전 세계는
미국을 비롯하여 다.
미국을 비롯하여
이승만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세울 때 미국의 상원의원, 그리고 미국의 삼 대 대통령 트루만, 그리고 루스벨트, 아이젠하워, 이 모든 것을 틀어진 그 바로 통로가 뭐냐?
미국의 상원, 그리고 미국의 삼 대 대통령 아이젠하워, 이 모든 것을 틀어진 그 바로 통로가 뭐냐?
기독교 신앙이었습니다.
기독교 신앙이었습니다.
기독교 신앙.
기독교 신앙.
그러므로 우리 대한민국이 앞으로 세계 평화와 가난으로부터 극복하고 전 세계를 섬기는 일을 위하여 이렇게 하면 우리가 당장 세계 지엠피 오만 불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 평화와 가난으로부터 극복하고 전 세계를 섬기는 일을 위하여 이렇게 하면 우리가 당장 세계 지엠피 오만 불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연구 논문에 다 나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연구 논문에 다 나와 있습니다.
저 로마가 캐톨릭의 바티칸을 거기에 지어놨기 때문에 일 년에 천만 명의 관광객이 옵니다.
저 로마가 캐톨릭의 바티칸을 거기에 지어놨기 때문에 일 년에 천만 명의 관광객이 옵니다.
그래서 세계 기독교를 대한민국으로 유치하기 위하여 세계 기독청 설립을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세계 기독교를 대한민국으로 유치하기 위하여 세계 기독청 설립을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네, 동의합니다. 만세!
아니라 해주십시오. 통과했습니다. 자, 이제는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앞으로 이제 에, 지금 에, 지금 문재인과 정부와 지도자들을 믿을 수 없기 때문에 내년 사월 십오일 총선이 할 때까지 국가 원로들이 나서서 국가를 잘 감독하고 국가를 잘 바로잡아서 내원, 내년 사월 총선에서, 자, 이게 설명이 많이 필요하지만은 대통령 선거와 국회의원 선거가 서로 다르니까 이게 돈이 일조 원씩 날아가, 일조 원씩 정치가들이 수하는 것 때문에. 그래서 이건 시민의 힘으로 바로잡기 위해서 내년 사월 십오일 새로 대통령을 뽑는 대통령 선거와 또 원포인트 완전한 미국식 민주주의 사 년제 중임제를 비롯하여 그리고 총선을 함께할 것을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손들고 만세! 아니라면 아니라 주십시오. 없습니다.